와, 대박. 이번 거 완전 역대급. 아, 진짜 달콤해. 와, 나 진짜 탕후루 천재 아니야? 아, 진짜 맛. 어, 뭐지? 전화 오나? 어, 내 건데? 근데 뭐, 아, 방에 있나? 아, 진짜 정혜리 왜 이런 걸로 전화하고 난리야. 내 완전 소중한 탕후루 먹는. 뭐야? 뭐야, 내 탕후루 어디 갔어? 알았다. 이거 분명히 우리 언니 씨야.
슈퍼 샤이 요즘 컨셉 완전 죽이네. Super shy.
빠!
아! 야, 진짜 죽을래? 야, 녹화하고 들어오라고. 문 앞에 종이 안 보이니? 눈깔 삐었니?
네가 내 탕후루 다 훔쳐먹었지?
니? 너 지금 언니 뭐 니라 그랬냐? 지 필요할 땐 언니 언니 그러더니 니 이게 진짜 죽으려고 진짜.
아니, 언니면 언니답게 굴 것이지 왜 동생 탕후루 훔쳐먹는데?
안 훔쳐먹었다고 왜 자꾸 탕후루 타령이야?
아, 왜 이래 이거?
아, 아파.
아, 맞네. 내 탕후루 훔쳐먹다가 베어가지고 밴드 붙인 거 맞지?
아니라고. Super Shy 연습하다가 영광의 상처 남은 거거든. Super shy, super shy, wait a minute.
Super shy? 네가 하면 슈퍼 샤이가 아니라 슈퍼 사이코, 사이코, 돼지 사이코, 돼지 사이코.
네가 슈퍼 사이코한테 진짜 쳐맞고 싶구나 이게 진짜. 아!
와, 이럴 수가. 언니가 아니었다니. 사건 번호 1번, 언니는 아니다. 그저 돼지. 사건 번호 2번, 그렇다면 엄마? 기필코 범인을 찾는다.
우리 집구석 내가 청소를 안 하면 하루도 깨끗한 날이 없어. 하루 깨끗한. 이놈의 치킨은 왜 자꾸 돌아다니는 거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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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혹시 내 탕후루 엄마가 또 갖다 버렸어?
탕후루?
아, 내.
너희네 집에 또 탕후루 만들어 먹었어? 이거 냄비, 이거 너지? 일로 와.
아, 이건 나 아니야! 아, 엄마 이거.
엄마가 탕후루 만들어 먹으라고 했어! 안 했어? 너 그렇게 계속 탕후루 먹다가 이빨 다 썩어가지고 니네 할아버지처럼 된다고!
잠깐만, 근데 왜 이렇게 끈적거리지? 어머, 어머, 뭐야, 왜 이렇게 끈적끈적해? 맞네, 당황한 표정까지 땀까지 엄청 흘리고 있잖아.
혹시 안 된다.
먹어보면 알겠지? 이 달콤한 맛. 맞네, 엄마가 내 탕후루 먹었지?
홍시야, 사실은 말이다.
뭔데? 너무 먹고 싶어서 그랬어? 말을 하지.
뭐? 아니, 이 정갈사탕 청소하다 발견했는데 하도 맛있어 보여서 내가 먼저 맛을 봐버렸지 뭐야.
뭐야? 아니, 이걸.
아, 근데 먹다가 손에 묻었네. 야, 홍시야. 아니, 얘가 왜 저런다? 이거 맛있는 걸.
사건 번호 2번. 엄마도 아니야. 엄마는 그저 정갈 사탕을 좋아했을 뿐이라고. 아, 도대체 누구야? 아니, 언니도 아니고 엄마도 아니고. 아, 그럼 도대체 먹을 사람이 없네. 와, 깜짝아!
그러면 내가 알려줄까?
너 누군지 알아?
너라고? 아, 궁금하지 않나 보네.
알겠어.
궁금해?
궁금해.
그러면 세상에서 제일 예쁜 우리 언니, 뉴진스 민정이랑 가장 닮은 언니 한 번만 알려주세요 해봐.
뉴진스 민지? 아, 진짜 내가 올해 들은 말 중에 제일 웃겨.
평생 웃어, 평생 알았지? 평생 웃어.
뉴진스 민지보다 사랑스럽고 예쁜 언니 알려주세요.
궁금하세요?
네. 할아버지. 아우, 진짜 짜증나게. 이빨도 없는 할아버지가 탕후루를 어떻게 먹어?
이 꼬치가 뭘까?
이게 어디 있었는데?
이게 할아버지 방에 나왔다면 어떻게 설명할 건데?
뭐라고? 이게 할아버지 방에?
목이 마르네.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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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간 떨어질 뻔했네.
할아버지가 혹시 내 탕후루 먹었어요?
뭐라고? 탕수육이냐?
아니, 탕수 말고 탕후루요.
뭘 몰래 먹었다냐?
아니, 언니가 분명히 할아버지 방에서 꼬치가 나왔다 그랬는데? 아니, 진짜 아니에요, 할아버지?
늙으니까 죽어야지.
아니, 할아버지 왜?
혁대먹어 죽을 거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빨이 안 찾아진다. 이빨이 다 나가.
아, 다행이다. 아, 할아버지 그러지 마세요. 제가 죄송해요. 이 자식 죽여버릴 거야. 할아버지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그러니까 딩스파가 나 좋아하는 것 같다니까. 같이 떡볶이 먹자.
할아버지 아니잖아.
그럼 그 고챙이들은 뭔데? 근데 왜 때려?
네가 먹고 할아버지한테 덮어 씌우려고 자작극한 거겠지. 맞지? 내 말 맞지?
나 아니라고. 아, 진짜 그냥 쟁반으로 쟁.
누가 이렇게 과일을, 맛있는 과일을 꼬챙이에 찔러놨대? 뭐 이리 과일 딱딱해? 음식에 누가 이런 장난을 쳐놨어? 방법이 있지. 아, 이제 다 됐구만. 탕후루인지 탕수육인지 환장하는 잼민이들 들어라. 이렇게 부드러운 과일을 딱딱하게 만들어 먹다가 이빨 나중에 다 썩고 후회나 하지 마라. 그러다 나중에 이 하레비처럼 된다.